저는 구매대행 서비스에 되게 애증이 많아요. 제가 이제 삼 년차 셀러인데 초창기 때 일육팔팔 구매대행을 적극적으로 이제 운영해왔어요. 크게는 팔십만 원부터 이백만 원씩 맡겨뒀고, 어느 정도 규모가 커진다면 오백만 원, 팔백만 원도 구매대행으로 이제 물건을 조-, 조달했었어요. 근데 왜 제가 애증이 많냐고 말씀드리냐면, 초창기 때 저를 클 수 있게 해준 정말 고마운 서비스가 구매대행인데, 사용하면서 분노를 느꼈던 포인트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구매대행 서비스 이야기하면 아직도 구매대행은 가격이 낮은 곳이 장땡이라는 이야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게 목적이면 저도 몇백씩 부어가면서 구매대행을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구매대행은 사실 가격을 보고 하는 서비스는 아니에요. 이 서비스는 업무를 최적화하고 거기서 시간을 세이브할 때 쓰는 서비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육팔팔 구매대행 업체 이야기하면 광고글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디가 좋은지 그런 감을 전혀 잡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런 가이드라인도 없고. 그래서 제가 구매대행을 그래도 쓸 만큼 써봤기 때문에 제가 알게 된 그 좋은 업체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핵심만 속도 뽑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단추가 되게 중요한 것이, 배대지 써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쓰던 곳만 계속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객관적으로 좋지 않은 서비스인데도 그냥 내가 처음에 써봤으니까 계속해서 쓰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 단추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다 들으시면은 저보다 더 나은 출발점에서 중국 수입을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물건을 결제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직접 결제고, 두 번째는 간접 결제예요. 직접 결제는 환전을 이용해서 직접 결제하는 방식이고, 이 방식은 이제 중간에 업체가 안 끼기 때문에 수수료를 아낄 수 있어요. 반대로 간접 결제는 배대지에 일육팔팔 구매대행 서비스를 맡기는 거거든요. 중간에 업체가 있으니까 직접 결제보다는 수수료를 더 많이 받을 거 아니에요. 가격적인 메리트만 봤을 때는 직접 결제가 조금 더 나은 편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간접 결제로 시작했던 게, 첫 번째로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해요. 이게 가장 컸었고, 두 번째로 소량 결제하면 환전할 때 이제 최소 수수료가 붙습니다. 그게 생각보다 금액이 크거든요. 이만 원, 삼만 원, 뭐 많게는 십만 원까지 드니까 고정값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구매대행 서비스가 더 낫다고 판단했었고, 그리고 환전하는 것보다 한국 돈을 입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훨씬 편하다는 게 이 서비스의 강점이에요. 저는 이 서비스를 활용하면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다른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제가 이따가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어떤 일육팔팔 구매대행 업체를 선택해야 되는지 먼저 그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 네 가지 기준을 만족하면 뒤도 안 돌아보고 쓰셔도 돼요. 첫 번째, 견적 빠른 곳, 두 번째, 송장 관리하는 곳, 세 번째, 전액 환불해주는 곳, 네 번째, 번역 대행하는 곳. 이렇게 네 개만 잡으면 되거든요. 일단 하나씩 좀 뜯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삼 번 케이스가 이게 뭔지 이해가 조금 안 되실 텐데, 이런 건 조금 특수 케이스거든요. 이야기만 조금만 언급할게요. 인터넷 카페에다 이거 검색해 보시면 정확히 무슨 일인지 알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구매대행 요청했어요. 백만 원 그거 다 칩시다. 원가 구십에 수수료 십만 원. 그런데 중국 판매자가 먹튀를 해서 내가 만약에 물건을 못 받았어요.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백만 원 냈으니까 백만 원 받아야 되잖아요. 환불로. 그쵸? 물건을 못 받았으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수수료를 제외하고 구십만 원만 돌려주는 곳이 있어요. 내 입장에서 너무 억울하잖아요. 수수료를 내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나 뭐 받은 것도 없는데. 네, 놀랍게도 이거는 실화예요. 실제로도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그냥 참고만 해두시면 좋고요. 보통은 일 번, 이 번, 사 번 이 네 가지 케이스에서 문제가 발생해요. 제가 느낄 때는 이렇게 네 개가 가장 큰 문제고, 여기서 와닿는 게 있으면 일 번이랑 이 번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견적이 너무 느려서 거기서 delay가 된다거나 배송 관리를 안 해서 도착이 너무 늦는 경우가 겪을 수 있는 그런 대부분의 문제예요. 이 번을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 중국 판매자가 송장을 입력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진짜로 움직이는지 아니면 가송장을 입력한 건지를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데 그 과정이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경우를 겪어요. 어느 순간 물건이 안 와요. 그래서 물건이 안 와서 고객센터에 물어보면 아, 이게 가송장이어서 오고 있는 줄 알았다고 해요. 근데 시간은 시간대로 흐른 거잖아요. 보통 이런 거 발견하면 일주일 정도 후에 발견한단 말이에요. 다시 주문하려고 하면 그 물건이 또 품절이야. 그러면 또 물건 다른 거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다른 판매처에서. 그런 부분이 좀 골치 아팠던 것 같고, 이거는 일육팔팔에서 구매 한번 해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시 빠르실 거예요. 그런 경험이 한두 번씩은 있을 거예요. 제가 겪었던 건 이렇게 크게 네 가지였고, 뭐 답변이 친절하다거나 하는 거는 개인적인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거는 제가 포함시키지 않을게요. 그래서 어떤 곳을 선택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면 견적 빨리 내주고 도착하는 거 확인해주고 환불 보장해주고 메시지 잘 전달해주고 딱 이렇게만 있으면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네 가지를 잘하면 좋은 곳이라 생각하고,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볼게요. 그런 말이 있어요. 구매대행을 왜 쓰냐고. 아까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직접 결제를 하라고. 직접 결제하면 수수료가 더 싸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고민해봐야 될 게, 구매대행을 지금도 쓰고 계신 분들은 왜 그 서비스를 쓸까요? 그리고 왜 시장이 있을까요? 저도 실제로 삼천만 원 정도 넘게 긁었죠. 정말 다 합치면은 뭐 많죠. 그 이상이죠. 그리고 풍문으로 듣기로는 한 팔천만 원 긁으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직접 환전을 못해서 그렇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이 서비스의 진짜 의미는 업무 최적화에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을 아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서비스가 편해요. 보통 이쪽 일 하시는 분들은 다 바쁘거든요. 할 것도 많고 공부할 것도 많아요. 간단한 사례로 판매자랑 이제 알리왕왕으로 대화하신 분들은 좀 공감하실 건데, 일단 언어가 안 통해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로 이게 카톡이 아니잖아요. 업무 흐름이 끊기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 단계에서 지연이 발생하는 것도 굉장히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그럴 바엔 차라리 업체한테 돈 주고 맡겨서 심적 부담이나 뭐 피로도 유발하는 그런 상황들을 줄이자는 거죠. 정말 중요한 거에다가 우리가 집중을 하자는 거죠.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상품 소싱할 때 이런 표를 채우거든요. 카톤당 몇 개 들어가고 부피는 뭐고 수입 비용 최적화시킬 만한 그런 내용들까지 다 물어봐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사소한데 상품 정보는 고객 문의할 때도 답변으로 좀 필요하단 말이죠. 이거 언제 다 물어보고 앉아있어요. 액세서리나 뭐 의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더 물어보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좋은 서비스가 이 네 가지를 잘 처리, 처리해 주는 곳인데, 다품종 하시는 분들은 사 번을 진짜 잘 처리해 주는 곳을 고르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사 번을 잘해주는 곳이 보통 일, 이 번도 잘해줘요. 구매대행 서비스 쓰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거 한번 물어보세요. 구매대행 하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물어봐 줄 수 있는지를 한번 여쭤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대부분은 금액대를 크게 결제하시는 분들의 그 요청만 들어주기 때문에 이게 업체 입장에서 좀 당연한 것 같아요. 제가 느낄 때는 다 일일이 그걸 다 계속해서 해줄 수 없잖아요. 어떻게 단가가 안 맞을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해되는 면이 있긴 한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보통 소자본으로 시작하죠. 십만 원, 이십만 원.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한 가지만 더 하면, 구매대행의 그 반송 수수료 무료 여부가 있습니다. 그걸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서비스가 진짜 장점이 샘플 운영이 너무 쉽다는 거예요.
샘플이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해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내가 직접 산 거면 내가 그 반품 사유 적고 그 송장 배대지에 전달해줘야 되고, 송장 받아서 판매자한테 전달해줘야 되고, 판매자한테 그거 왜 반품하는지 얘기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러면은 시간 수지가 안 맞는단 말이에요. 이런 귀찮은 짓을 왜 하고 있어요? 그냥 맡기면 되는 거지. 차라리 돈 주고 샘플 신청하고 마음에 안 들면 센터에다가 반품해주세요 라고 하고 나는 돈만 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반송수수료를 받는 곳입니다. 그러면은 돈을 추가로 내야 하기 때문에 반송수수료가 있는지 여부도 꼭 한번 확인해주세요. 그래서 짚어드린 그 포인트들을 다, 다 만족하면은 바로 가입해서 사용해도 무방하다 봐요. 보통은 이런 얘기하면은 좋은 곳을 추천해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제가 제시했던 그 네 가지 조건 있죠. 그거랑 뭐 기타 다른 부분도 봐서 어디 좋은 곳이 없을까 봤었는데 사실상 거의 없어요. 정확히는 해주긴 하는데 가격대가 높거나 뭔가 하나가 결격이 되거나 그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최소 오십만 원 이상만 뭐 서비스가 가능하다거나 그런 느낌으로 좀 컷이 높아요. 물론 이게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최소 컷이 있는 게 훨씬 더 나은 부분이지만 아쉬움이 작용하기도 하죠. 그리고 가끔 이런 얘기하면 무료로 해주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잘 생각해보면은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이 서비스는 돈을 보고 하는 서비스가 아니에요. 돈 때문에 하는 거면 직접 환전해서 결제하는 게 제일 나아요. 제일 낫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로 해주는데 무료로 해주는 게 오죽할까요? 공짜는 우리가 원하는 수준에 맞춘 구매 대행을 만족하는 경우는 그렇게 없고 그냥 결제만 해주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조건들을 만족하는 곳이 없길래 제가 이번에 구상해서 좀 만들었어요. 제가 생각하는 그런 좋은 서비스의 조건 네 가지 다 만족하고 엘 식스 레벨 할인된 견적도 드리고 흥정도 대신해주고 원하시는 그런 간단한 내용들을 다 확인해서 전달해드려요. 실제로 지금 쓰고 계신 분들도 그렇게 사용해주고 계시고 다품종 하시는 분들도 마음껏 쓰시라고 품목당 그런 최소 수수료도 없앴습니다. 특히나 의류나 액세서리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사실은 저도 제가 이 서비스를 사용하고 싶어서 만든 것도 있어요. 최근에 제가 요즘에 아기 의류를 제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원단을 이렇게 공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샘플은 구매대행하면 진짜 편하다고요. 그런 건 직접 환전해서 하지 마시고 그냥 구매대행 맡기세요. 훨씬 편해요. 그래서 저도 다 구매대행으로 맡겨서 공수하고 있어요. 실제로 저도 이제 고객의 입장에 알아야 되니까 주문서 다 일일이 작성하고 견적 받아서 결제하고 그 과정들을 다 하면서 실제로 구매대행 쓰는 것처럼 공수를 하고 있고 그게 조금 더 편해요. 그래서 제가 만든 서비스지만 저도 제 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서비스의 퀄리티는 어, 이 말로 대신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제 거 쓰고 있어요. 그래서 구매대행 신청 어떻게 하는지만 좀 살짝 보여드리면 그 상단에 구매대행 신청하기 작성, 신청서 작성하기 있거든요. 그거 누르시면 수취인 작성해 주시고 일육팔팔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사고 싶은 거 그거를 유알엘 누르신 다음에 링크 삽입해 주시고 내가 사고 싶은 옵션 선택해 주셔서 접수 신청까지 눌러주시면 끝이거든요. 뭐 이대로 한 하루 이틀 내로 이제 견적이 나갈 거예요. 내가 남기고 싶은 문의사항은 카카오톡 센터에다가 주문번호 남겨주시면서 이런 거 확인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 이 내용 참고해서 이제 내용 전달이 갈 거예요. 그리고 이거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그, 그동안 어떤 응대를 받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씨에스 한 때가 있는데 그때 그럴 때마다 이제 마음이 안 좋았던 부분이 그 별거 아닌 거 물어보셔도 잘 몰라서 죄송하다거나 귀찮게 해서 죄송하다거나 그런 말 하세요. 심성 좋으신 분이 고객으로 와주셔서 전 되게 감사한데, 한편으로는 얼마나 그 눈치 보이셨으면 그런 얘기 하실까 싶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해서 질문이 많거나 질문이 많으면 아무래도 미안하잖아요. 근데 질문이 많은 게 당연하잖아요. 저도 당연히 처음 했을 때는 질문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이 서비스 만약에 쓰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도 쓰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서비스예요. 실제로 저도 그렇게 응대하고 가이드라인 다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이제 저희 거 남겨놓을 테니까 가입해 주셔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구매대행 업체 추천해드렸고 어떤 부분을 이제 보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구매대행 서비스로 이제 처음에 커나간 케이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서비스는 언젠가는 좀 만들어 보고 싶었고, 저도 제 거를 쓰는 수준까지는 끌어올려 놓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쇼핑을 하면서 느낀 것도 많고, 그리고 저도 실제로 지금 쓰고 있네요. 이제는 오픈해도 괜찮겠 이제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쇼핑몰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되게 많아요. 다 말씀하시는 거 맞아요. 구매대행 서비스는 직접 결제보다 수수료를 더 많이 지불해요. 근데 그게 당연하잖아요. 중간에 누군가 끼니까. 저는 이걸 하기 전에 다 그냥 직접 결제 티디 송금하겠다 했는데, 규모가 있는 업체들도 그런 대행 서비스를 많이 이용해요. 오이엠이든 오디엠이든. 왜 그럴까를 좀 옛날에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수수료적인 부분보다 업무 최적화가 조금 더 큰 가치를 갖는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예를 들면은 제가 요즘에 읽는 책 중에 그 원싱이라는 책이 있는데, 여러 가지 업무 중에 파괴력이 제일 강력한 업무만 골라서 하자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크게 신경 쓰지 말자 뭐 그런 내용인데, 일리가 있는 말인 것 같고, 최근에는 대행체들 많이 이용하는 것 같고, 시간 확보가 필요하다거나 업무의 효율화, 최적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서비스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잘 만들어진 서비스가 보통 성패를 가르는 요인 중에 하나로 전 작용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괜찮으실 거라 생각해요. 만약에 지금 일육팔팔에서 구매할 계획이 없거나 혹은 뭐 시간 안 되시는 분들, 근데 이제 소식은 계속 받고 싶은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 많이 올라올 거예요. 아, 그리고 그거 말씀 안 드렸다. 이벤트로 회원 등급 업그레이드랑 그 그리고 천 원짜리 쿠폰 열 장씩 저희가 계속 뿌리고 있어요. 그 이벤트 내용 꼭 확인해 주시고, 가입하셔서 만약에 그 혜택 못 받으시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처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문자가 일육팔팔 구매대행할 때 불명확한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수수료는 얼마인지, 이게 합당한 가격인지, 그리고 결제는 몇 번 해야 되는지, 그리고 세금 계산서는 어떻게 끊어주는지, 카드 결제가 가능한지, 이런 것들 찾는 것만 한 세월이더라고요. 특히 세금이 가장 큰 문제였는데 이 서비스가 정말로 합법적인지를 찾기 위해서 이십삼 년도 초반부터 국민신문고에서 계속 의뢰를 해왔던 사람이에요. 명확하게 정리해놓은 영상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그 내용들을 검증하고 찾는데 시간이 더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일육팔팔 구매대행과 관련된 질문사항들을 총 정리해드리고, 어떤 분들이 어떤 목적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가격이 합리적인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일육팔팔 구매대행이 뭐냐라고 한다면은 일육팔팔에서 구매 배송 문의를 배대지가 대신해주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보통 절차는 이런데, 신청서를 작성하고 견적을 확인하고 구매대금 결제하고 중국 내 주문 배송, 창고 도착, 국제 배송비 결제, 한국 도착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전체적인 플로우는 이런 루트를 따라가게 되고요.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좀 헷갈리잖아요. 제가 결론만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구매대행은 결제를 두 번만 합니다. 구매대금 결제할 때 한 번 하고요. 그 다음에 국제 배송비 결제할 때 이렇게 두 번만 하게 됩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인천 세관에서 수취인 주소지까지 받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에서 택배 비용이 별도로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걸 보통 우리 화물택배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총 세 번의 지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화물택배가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씨제이에서 배송해 줄 수 없는 큰 물건들은 경동택배로 운송이 됩니다. 보통은 삼변압 백육십 센티미터 이상이면은 대부분은 다 경동택배로 넘어간다 봐주시면 되고, 고객이 해야 되는 일이 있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없습니다. 신청서 작성하시고 결제만 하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는 하실 게 없어요. 이게 일육팔팔 구매대행의 전체적인 플로우고요. 그러면 이제 일육팔팔 구매대행에 대한 수수료, 즉 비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비용은요, 보통 구매 금액별로 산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시를 좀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인데, 구매 원가가 사십 위안 오천 원의 수수료를 받거나 백 위안이다 그러면 십 퍼센트, 삼천 위안이다 그럼 구 퍼센트, 그 다음 오천이다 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구매 원가에 대해서 그 수수료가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리고 구매대행 고시환율에 따라서 보통 수수료를 받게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이게 한 사에서 육 퍼센트쯤 됩니다. 그 예를 들어서 오천 위안의 수수료가 오 퍼센트라 친다면은 대략적으로 환율 포함해서 한 구에서 십일 퍼센트, 대충 한 십 퍼센트 정도라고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쓰려는 이 서비스의 금액이 합리적인 건지 아니면은 너무 비싼 건지 그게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구매대행 고시환율은 보통 빵원이라고 하는 것도 다 비슷합니다. 수수료로만 생각하는 게 가장 빠르시고, 보통 최고점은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마다 비싼 곳은 제가 여태까지 발견한 적이 없어요. 맥시멈을 십 퍼센트로 봐주시면 되고, 가장 저렴한 게 오 퍼센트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물론 영 퍼센트라는 게 있긴 한데 왜 영 퍼센트인지는 그건 제가 이따 뒤에서 좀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게 있는데, 이게 비싼 거냐 저렴한 거냐를 가장 결정적인 기준은 그 금액을 받는 대신에 무슨 서비스를 해주냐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스팀 세차를 해요. 스팀 세차 비용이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옆에 있던 B사는 오만 원이래요. 그러면 A가 더 저렴한 거잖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A는 뒷좌석 청소 안 해주고 트렁크도 안 해줘요. 그런데 B사는 오만 원 받고 소독도 해주고 트렁크도 청소해주고 뒷좌석도 해줘요. 심지어 끝나면은 자작나무 향키트도 준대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떻게 되는지 그 상황도 보고를 해줘요. 그러면 삼만 오천 원 대비 오만 원을 비싸다고 할 수 있는가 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해주는 서비스가 많기 때문이에요. 비용이 저렴하다 비싸다를 보려면은 해주는 것 대비 비용을 얼마나 받는지를 우리가 확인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봐야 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일단 자주 나오는 질문부터 해결해 드리고 그 뒤쪽에서 어떤 걸 봐야 되는지 그걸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주 나오는 질문을 먼저 해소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나요? 네, 당연합니다. 이게 안 끊어지면 뭔가 이상한 거예요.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수수료에 대해서만 발급을 해드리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결제했는데 십만 원의 수수료가 나왔어요. 이 십만 원에 대해서 세금 계산서가 발급이 돼요. 왜 백십만 원이 아니냐면 이 백만 원은요, 우리가 한국으로 들어오는 과정에서 수입 통관을 하실 때 백만 원에 대해서 부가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그럼 계산서가 이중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매 수수료에 대해서만 우리가 수수료를 끊어드리는 거예요. 자, 이 내용들 다 어렵다 하시면 그 결론만 취하세요. 세금 계산서는 수수료에 대해서만 찍어드리는 게 맞습니다. 그거를 만약에 안 끊어주면은 그 업체가 이상한 거예요. 두 번째는 카드 결제가 가능하냐인데 이천이십오 년에 카드 결제가 안 된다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상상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웬만하면 다 가능해요. 일육팔팔 구매대행이 좋은 게 일육팔팔에서 구매할 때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한 거는 이 서비스가 거의 유일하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일육팔팔 구매대행의 세금 소명, 이거 문제가 없냐고 하면 결론만 요약을 해드릴게요. 없어요. 구매대행 하는 업체한테 원화를 보내서 결제하고 물건 받으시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원래는요, 그 중국 판매자한테 어떤 걸 사겠다는 인보이스를 발급받고 외화 송금을 해서 물건을 받아와야 돼요. 그런데 이 티티 송금이 한 번 할 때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정도의 수수료가 듭니다. 그런데 내가 한 건 사는데 삼만 오천 원의 수수료를 낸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정에는 예외 규정이 있어요. 구매대행 업체에 원화를 지급하고 대금도 지급하고 물건도 대신 사주는 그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매대행 업체는 구매와 배송을 둘 다 해주는 업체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배송대행지예요. 자금 송금을 배대지가 하냐? 네, 맞아요. 이 외화를 보낼 때 송금 내역이랑 내가 신청한 신청서 있죠. 그 신청서를 작성해서 배대지는 그 기업 송금해요. 그런데 만약에 이 내역이 안 맞죠? 내가 송금하는 내역이랑 이 인보이스 내역이랑 안 맞아요. 그러면 애초에 은행에서 전화가 와서 송금을 안 해줍니다. 그 전화 와서 빠꾸시켜요. 그거. 어차피 그게 불법적인 요소가 있으면은 요즘에는 그거 안 해줘요. 그 엘씨엘 대금 송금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그 과정에서 제가 실수가 있어가지고 세 번이 취소가 됐어요. 애초에 그 내역이 안 맞으면 송금 자체를 안 해줘요. 그럼 송금이 안 되면 어떡해요? 그 중국 판매자 그 사람들 난리 날 거 아니에요. 돈 안 들어왔다고. 그래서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이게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일육팔팔 구매대행은 송금을 업체가 대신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를 알아본 게 거의 한 일 년 반이 넘었는데 세금이라는 게 그런 전문가 영역이에요. 알아보는 기간도 좀 길었고 체크할 내용도 좀 많았었어요. 나중에 인터뷰를 초대를 드리고 확보했었던 그런 자료들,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컨텐츠를 다시 찍어 드릴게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겁먹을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온라인 도소매업은요, 제가 느끼기로는 세금 처리가 다른 업종 대비 너무 쉬워요. 쿠팡, 수수, 정산 딱딱 들어오죠. 그리고 비용 지출하는 거, 광고비, 부자재, 그 구입하는 거 전부 다 신용카드 하나로 해결 가능해요. 그러면 남은 게 사실상 물건 구입하는 건데 그거 인보이스가 이상하잖아요. 애초에 그런 경우에는 송금 자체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나중에 전문가분을 모셔서 확실하게 이걸 풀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 위에 세 가지였는데 이것만 보셔도 웬만한 질문은 다 해소가 되셨을 건데, 다시 아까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가장 큰 논점이 남아있어요. 그거는 비용과 서비스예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일육팔팔 구매대행 서비스의 조건들을 결론만 요약할게요. 첫 번째, 다품종에 대한 각종 추가 비용이 없어야 돼요. 두 번째, 최소 주문 금액에 대한 커트가 낮아야 돼요. 세 번째, 고객을 대신해서 문의 및 대응이 가능해야 돼요. 네 번째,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해야 돼요. 다섯 번째, 견적이 빠르고 배송 관리가 철저해야 돼요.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은 적어도 만족해야 돼요. 그래야만 저는 좋은 서비스인 것 같아요. 왜 이 조건들을 뽑았냐면 근본적으로 물어볼게요. 왜 이 서비스 쓸까요? 간단해요. 편하려고 쓰는 거예요. 뭐 월드퍼스트처럼 직접 결제하는 방법도 다 많이 풀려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수료를 별도로 지급하고 대행을 맡기겠다는 건 신경 쓰고 싶지 않고 시간을 확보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 이 서비스의 가치가 극한으로 올라가냐? 내가 관리할 물건이 많을 때예요. 스무 개를 주문하면 최소 다섯 개가 분실, 파손, 교환이 발생해요. 고작 이 다섯 개 물건 내가 반품하자고 일일이 판매자한테 전화해서 연락해서 사진 보내고 반품 요청하고 후 교환 요청까지 한다? 그것도 중국 플랫폼에서? 이거는 쿠팡에서 그 행동을 해도 헷갈려요. 그런데 구매 대행으로 하면은 그냥 카톡에 반품해주세요 라고 하면 끝이에요. 정말 편리해요.
그리고 현지 컨트롤이 필요할 때도 이 서비스가 필요해요. 현지에 전화를 해야 해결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를테면 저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벌써 두 번 빠꾸됐어요. 엄한 데로 가서 두 번 빠꾸가 된 거예요. 근데 이런 걸 해결하려면 현지에서 전화를 해서 해결해야 돼요. 구매대행은요, 업체가 구매를 관리하기 때문에 내가 이런 걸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막 빠꾸를 당하든 말든 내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돼요. 회사에서 괜히 발주 관리자라는 직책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게 이거를 진짜 다 관리한다는 게 굉장한 스트레스입니다. 세 번째는 샘플할 때 말이 필요 없죠. 일 번이랑 똑같아요. 저는 자신 있게 주장할 수 있어요. 관리할 게 많다? 일육팔팔 구매대행은 필수예요. 적어도 샘플만큼은 구매대행으로 하시는 걸 정말 완전 추천드려요. 잡무 신경 쓰지 않, 않아도 된다는 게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내가 물어보고 흥정하는 게 많을 때, 이거는 좋은 일육팔팔 구매대행 업체를 찾게 되면 좋은 점이, 여러분들 흥정 잘하세요. 세네 번 흥정해달라고 한다? 그리고 궁금한 게 많아서 뭐 이 일 동안 계속 물어본다? 이런 걸 물어보고 가격을 내리네 깎네 그런 걸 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에너지 소비를 하느니, 그냥 업체한테 구매대행 맡겨서 내가 원하는 거 그냥 카톡으로 문의사항으로 던져놓고 그냥 나는 다른 거 하는 게 훨씬 에너지 소비가 덜하다는 거죠. 그럴 때 많이들 사용하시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리드가 필요할 때, 특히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전 강추드리는 게 차라리 업체를 끼고 안전하게 하는 게 나아요. 우리 자전거 탈 때 보조바퀴 달잖아요. 처음에 바로 안 타고 그거랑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케이스가 아니면 저는 직접 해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병행하면서 쓰고 있어요. 보통 저렴한 곳들은 단순 결제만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단순 결제만 할 거면 뭐하러 이 서비스를 쓰나요? 좀 비싼 업체 중에는 좀 이 번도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비싼 물건에 대해서만 문의를 대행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은 이게 오십만 원, 백만 원 이상이에요. 보통 처음 하시거나 다품종 하시는 분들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시는 분도 많단 말이에요. 문의 대행이 가능한 그 커트라인이 낮은 곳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다섯 가지의 베스트한 선택지를 제가 골라낸 거고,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좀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업체 선택하실 때. 그러면 너가 생각하는 그런 적절한 금액과 그리고 급의 서비스를 갖고 있는 업체가 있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업체에 대한 설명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놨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육팔팔 구매 대행을 총 정리를 해봤어요. 세금, 부가세, 수수료, 그다음에 선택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베스트한 곳을 고르는 조건을 제가 말씀드렸고, 그리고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업체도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그쪽 영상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단순 중국 사입은 개인적으로는 누가 최저가를 빨리 시키느냐의 싸움인 것 같아요. 원래 있던 제품을 갖고 오는 거잖아요. 그런 부가가치를 만들어내지 않는 단에 있는 내용들을 그냥 대행을 맡겨버리고 누가 더 본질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저는 훨씬 낫다고 생각하고요. 어차피 직접 송금해도 삼만 오천 원 넘게 들어요. 수수료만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는 게 낫고, 저는 지금도 여전히 일육팔팔 구매대행 서비스랑 직접 결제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특히 샘플만큼은 저는 구매대행 서비스를 무조건 맡기고요. 배송 신경 쓰고 흥정하는 게 정말 너무 귀찮은 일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육팔팔 구매대행에 대한 총정리 시간을 가졌습니다. 업체 선택할 때 어떤 거 보셔야 되는지, 세금 계산서, 카드 결제, 그리고 이런 세금 소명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내용 참고하셔서 좋은 업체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즐거운 설날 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방용품 쪽 예비 창업자분들은 껌도 해야 되고 알아볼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공수를 줄여주는 일육팔팔 구매대행 서비스를 알아보곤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 그건 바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보통 소량 창업이라는 거예요. 대량보다는 서비스를 덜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실제로 인터넷에서는 이런 글들도 많이 있는데, 업체 입장에서는 소량에 대해서는 공수는 많이 들지만 돈을 안 대기 때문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만약 고객의 입장이 된다면 소량도 대량처럼 해주는 곳을 원할 거예요. 구매대행 업체 선택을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절대로 빠뜨리면 안 되는 네 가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삼 년 정도 사용해보고 느꼈던 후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신뢰가는 구매대행 업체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품목에 대한 추가 금액 여부예요. 일육팔팔 구매대행에는 품목별로 추가 요금이 붙거든요. 한 품목당 칠백 원, 많게는 이천 원씩 부과되는 게 구매대행이거든요. 품목이 많아질수록 수고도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업체 입장에서는 더 많은 금액을 요구합니다. 대체로는 예비 창업자 혹은 의류나 액세서리 쪽은 품목이 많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구매대행 수수료보다 오히려 추가 품목에 대한 서비스 비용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A 업체는 한 품목당 추가로 칠백 원을 요구하는데 여기는 수수료가 오 퍼센트로 할게요. 반면에 B 업체는 수수료는 십 퍼센트인데 품목당 추가 수수료가 없어요. 의류나 액세서리 열 개를 주문한다 하면은 이만 원을 주문한다 했을 때 A 쪽은 천 원 플러스 열 품목이면 이게 칠천 원이 추가되는 거잖아요. 반면에 B 같은 경우에는 이천 원의 수수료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품목별로 추가 수수료가 있는 곳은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는 서비스 비용이 상대적으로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셔야 될 부분은 소통이 가능한 금액 컷이 낮을 것입니다. 일육팔팔 구매대행을 왜 쓸까요? 이런 사례가 있어요. 대신 소통해주고 단가도 대신 협의해주는 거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체로 이 서비스 자체가 인력이 묶이는 경우가 더 많다 보니까 업체마다 소통이 가능한 하한선을 두곤 해요. 원가가 얼마 이상이면 소통을 해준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거든요. 대체로 백만 원 이상만 소통을 해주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소량 창업자가 이 금액을 맞추는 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소통에 대해서 그 최저 하한선이 낮은 곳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원가가 십만 원 이상이면 뭐 진행해준다거나 그런 곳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반품 용이성이에요. 제가 누누이 이제 말씀드렸던 게 있는데, 적어도 샘플만큼은 일육팔팔 구매 대행이 압도적으로 유리해요. 샘플 시키면은 뭐 한 보통 이렇게 한두 개? 많으면 열 개 내외로 이렇게 시키잖아요. 내가 원하는 상품이 오지 않으면 돌려보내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런데 그거 하나 돌려보내자고 내 시간을 갈아 넣어서 반품까지 진행한다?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차라리 업체한테 수수료를 주고 편하게 샘플을 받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사진이 다르면 내가 그걸 굳이 국내로 받아서 처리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돌려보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매 대행의 최대 장점이 카톡 한 번만 이야기하면 반품이 진행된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미 한국 돈을 돌려받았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되는 게 너무 편리하죠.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것이 바로 반품 비용을 추가로 요구한다는 점이에요. 구매 수수료 이외에 별도의 반품 비용까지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샘플 운용 자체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한두 개 시키는 거 반품하느니 마느니 하면서 시간 아깝잖아요. 안 그래도 할 것도 많은데, 만약에 이게 구매 대행이었으면 카톡 한 번 보내면 끝이었던 부분이라서 적어도 샘플만큼은 일육팔팔 구매 대행을 사용하시고 반품에 대한 추가 수수료가 없는 곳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네 번째는 살짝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전문성이에요. 전기가 나온다고 두꺼비집 다 딸 수 없잖아요. 그리고 컴공 나왔다고 전부 다 조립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배대지가 내세우고 있는 그 메인 서비스가 일육팔팔 구매대행인지를 한번 찾아보세요. 만약에 자신 있게 어, 우린 전문업체라고 말할 수 있다면 저는 그 업체가 신뢰할 수 있는 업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해서 알아보셔야 될 거 네 가지 정도를 좀 알아봤고요. 그래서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은 첫 번째가 추가수로 없는 곳, 구매 금액 컷이 낮을 것, 그리고 반품이 용이할 것, 마지막 네 번째는 전문성이 있는 곳일 것, 이렇게 네 가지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만 보셔도 소량사입하는 예비 창업자분들은 신뢰가는 일육팔팔 구매대행 업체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처음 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몰랐어요. 그래서 아무 곳이나 막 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덕분에 지금은 뭐 견적도 잘 보고 이것저것 따져볼 수 있게 된 건데, 아무튼 업체 찾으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겠고요. 만약에 이 모든 조건을 클리어하는 일육팔팔 구매대행 업체를 찾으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업체 영상은 제가 남겨놨으니까 참고하시면은 창업에 아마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